자, 이제 오 스테이지 부유성 최상층으로 갑니다. 그러니까 십일 지옥은 정말 내용 어두울 거야. 만약에 나온다면.
이런 작은 승리 아무 의미도 없어.
그러니까 엄청 맵겠지 진짜. 이쪽에 비밀길로 가서 에버처 사이언스에 오신 거 환영합니다. 오, 드디어 다음 피실험자. 뚱뚱한 피실험자가 자기 이렇게 만들었다고 하잖아. 정성껏 준비한 케이크? 아니, 이런 곳에서 단지 케이크를 먹기 위해서 도와준다? 나도 먹을래. 테스트 통과하면 케이크를 준다. 케이크는 못 참지. 바로 도와줍시다. 어, 이거 포탈 패러디라고 하더라고. 직접 포탈을 생성할 수 있는 포탈건은 뚱뚱한 피험자가 가지고 사라져버렸다고 하네요. 어디 한번 또 좋은 머리를 한번 또 활용해 보실까? 너무 쉽고요. 뚱뚱하게 부풀어온 거 베스냐고? 글쎄. 어머, 뭐하니? 자, 이것을 불을 붙이고 나에게 불가능은 없다. 이 정도 퍼즐이야 뭐 누워서 떡 먹기죠, 그죠? 자, 그러면은 어, 아니다. 잠깐만. 그 다음에 이거를 들고 일단 들어, 들어가야죠. 아이 뭐야, 왜 그래. 아주 좋아요. 하지만 여기에 뭔가 있다. 케이크는 거짓말이야. 야, 설마 이거 케이크 뭐 안 주고 뭐 그러는 거 아니겠죠? 그래, 이게 정상이지. 자, 이렇게 해서 들어가서 이것도 반대편으로 해서 옮겨야 되겠죠, 그죠? 어? 이거 위치가 좀 잘못되는데? 아, 맞다. 이거를 여기다가 뿅! 바로 안 되어 던지면 되죠. 아, 오케이. 이제 클리어 했다고 하네요. 백삼 초 정도 느렸다고? 모자라다. 오케이. 자, 이제 빨리 케이크 내놔. 얼마나 맛있길래? 뭐야? 당신을 구원하면 케이크가 생긴다. 뭐야? 인간 케이크? 으이? 저 정신 나간 로봇 누가 또 고쳤어? <laughs> 난 당신이 정말 정말 싫어요. 입 다물어 이 또라이야. 안드로이드 중에 스스로 한테 비디오 게임 최고의 악당 패치란 녀석이 있다고 하더라고. <laughs> 아니 그런 애였어 제가? 제가 엠케이 투인가?
이제 여기는 어, 해결 꼴레요. 보아하니 저기다가 머리를 집어넣어야 되는 거는 맞는 것 같으면서도 잠깐만, 그러지 마십시오. 오케이, 금방이구만.
이런 작은 승리.
아니 근데 잠깐만, 이럴 필요가 없잖아. 아, 생각해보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던지면 되는 거 아니야? 야, 여기도 배양체 오랜만에 보네. 물리적 조절이라. 베타 헤폰 조종하려고 하는 건가 보죠? 그죠? 아, 이거만 보면은 진짜 린다밖에 생각이 안 나. 숙달된 로봇 조종사인 제가 직접 조종이라고? 마티 주니어 넌 좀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위험한 기계야. 애당초 린다도 저기 있다가 결국 구해내지 못했잖아. 자, 여기서 바로
이런 작은 승리. 아무 의미도 없어.
이거 일단 열어주고. 재화훈련실. 아, 라나야. 으. 좋아요. 잘하고 있어요. 자, 이제 놓을게요. 너, 너무 힘들어. 잠깐이지만 분명 다리에 힘이 들어갔어요. 정말? 그럼요. 그럼 한 번만 더 해보자. 아, 뭔가 라나 보니까, 이때 라나 보니까 또 다시 또 짠하네. 아, 고, 공주. 라나, 정말 열심히 재활훈련하고 있네. 훈련에 얼마나 열심인지 저도 쉴 틈이 없다니까요. 야, 당연하지. 번개는 밤낮을 가리지 않고 치잖아. 번개? 그렇지. 라나는 번개처럼 빠르고 무엇보다 멈추지 않지. 아야야.
너무 신이 나버렸나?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요. 라나, 내일도 모레도 있으니까요. <laughs> 나도 응원할게, 라나. 지켜봐줘. 언젠가 반드시 뛰게 될 테니까. 왜냐면 난 라이트닝 카운터니까. 아, 뭔가 그래도 라나 밝아져서 너무 좋다. 공룡이 떠다닌다. 이건 뭐야? 마코는 매일매일 코코만 찾네. 코코가 부유성을 떠났다는 걸 어떻게 말해줘야지? 잠깐만, 그때 코코 살렸는데 코코는 그럼 어디 간 거야? 왕자랑 코코 냅두고 얘는 어디로 간 거지? 아니, 왜 수혈팩 한 개가 모자라? 아, 아니, 그 착각한 거겠지. <laughs> 아니, 카리나 그새 또 한 팩 뜯었구만. 이건 또 뭐? 아, 중환자실. 동태, 박사, 부단장. 아, 어떡해. 그래도 아까 막 그렇게 뭔가 그렇게 화내고 있는 상황은 좀 진정돼가지고 다행이긴 한데. 람팡의 진료 기록. 오백십이 년 십일월 이십육일. 상담과 최면치료를 통해서 알아낸 바 람팡 환자는 대규모 공습으로 한 번에 많은 동료를 잃은 트라우마에 시달리고 있다. 센시 출신인 것을 생각해보면 이 년 전 센시에서 이루어졌던 인베이더의 가짜 보급품 작전이 희생된 것으로 보인다. 당시 사망자는 수백 명의 군인 및 민간인. 당시 상황에 대한 묘사를 하던 중 람팡 환자가 격렬하게 흥분해 그린 티켓을 일부 사용해 진정시켰다. 애당초 그린 티켓도 여러분들 마약이잖아. 환각제 아니야. 람팡의 진료 기록이다. 이건 십일월 삼십일자네요. 람팡 환자의 환각과 피해 망상증이 심하다. 오늘로 세 번째 병동에서 탈출해 성안에 함정을 잔뜩 설치했다. 람팡의 함정의 의료진 중 세 명이 부상을 당했다. 환각이 시달리며 울부짖을 때면 언제나 동태군과 박사, 부단장을 애타게 찾는다. 특히 동태군의 다리가 폭격으로 절단된 것으로 보인다. 아, 이거 이제 십이월 삼일자. 람팡 환자가 다시 한번 탈출해 소란이 있었다. 하지만 이번에 돌아온 환자의 상태는 비교적 안정적이다. 드림 테라피의 효과도 더 두드러지기 시작했다. 더 이상의 탈출을 막기 위해 비교적 높은 경계에 간호를 붙이고 있지만 우려할 만한 일은 왠지 일어나지 않을 듯하다.
특히 가디언이 살아있었고 돌아왔었다는 이야기를 들은 것이 치료의 전환점이 된 듯하다. 결국엔 동료 한 명은 살았다고 생각하니까 그나마 안심을 했던 것 같아요. 이 상황을 어느 정도 막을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왜 람팡이 부유성 내부에서 인베이더를 그렇게 암살하고 다녔는지도 이번 스토리를 보고 확실하게 알았어. 가장 불쌍해. 폭, 폭주합니다! 뭐야. 마티 주니어, 정신 차려! 컨트롤러 통제에서 벗어납니다. 병력이라도 더 충원해 올까요? 컨트롤을, 컨트롤을 쥐고 있어야 해! 뭔가 큰일 났는데? 어? 베타웨폰 아니야? 아, 이거 엄청 빡센 거 아... 라고 생각할 줄 알았지만은 역시나, 아니 뭐야, 이거 너무 안 아프잖아. <laughs> 이게, 아 여러분들 이게 마티 주니어가 타고 있어가지고 안 아픈가? 그러니까 린다가 타고 있을 때 엄청 아팠는데.
이런 작은 승리 아무 의미도 없어.
휴, 위험했어. 공주! 덕분에 주니어 겨우 빼냈어. 조금만 더 늦었더라면. <laughs> 아, 죽는 줄 알았어요. 정신 나간 인베이더 놈들 대체 뭘 만들어낸 거야? 제대로 연구하기 전에 무작정 실험을 강행한 나도 문제지만. 아무튼 고마워. 마리안, 저 죽는 줄 알았어요. 오늘은 들어가서 쉬어, 주니어. 그러니까 왜 괜히 저렇게 잘난 척을 해가지고. 누가 봐도 이건 태워야 한다. 그러니까 아니 슈퍼 코스튬에서의 그 밝은 람팡이랑 너무 다르잖아. 아, 샬로 어서오세요.
야, 너 뭔데 대답이 없어. 인베이더 맞아. 뭐 저렇게 비실비실하게 생겼어. 데니, 저 녀석 마음에 안 들게 생겼다. 본성은 병사들이 철통, 철통같이 지키고 있을 터. 대체 어떻게 단신으로. 드디어 만났네요. 야, 야, 뭐하냐? 뭐 꺼내냐? 어, 너 임마 쏜다 진짜로. 못생겼다. 저기다가 꽃을. 엘리자베스 고생 많았구나. 너희 어머니께서도 자랑스러워 하실 게다. 뒷일은 걱정 말고 편히 쉬도록 하거라. 그러니까 베스 이름이 full name이 엘리자베스인 거잖아. 그죠? 저기다 꽃을 줬다는 거는 이미 베스가 죽었다는 거를 알고 있는 상태. 즉 구세주가 확정적이라는 내용이죠. 아니 근데 <laughs> 팬더 애들 옆에서 이렇게 깝죽대는 거, 팬더. 야, 매드 팬더단 <laughs> 깝죽대는 거 왜 이렇게 웃기냐. 야, 얘가 어떤 존재인 줄 알고. 어머니가 얘네들을 창조한 존재 아닐까? 넌 대체 누구지? 소희가 말한 이상현상은 바로 너? 헉? 방금 무슨... 어, 갑자기 정신이 얼마나 강력하길래. 야, 그건 너네들 상대할 애들이 아니야. 야, 건드리는 순간 너네 다 죽는다. 제발 말 좀 들어라. 근데 가만히 보니까 이 친구는 빤스만 입고 있는 것 같지 않습니까? 생긴 게.
세력의 지도자라. 공허 패션이라니. 구세주. 넌 누구지라는 질문. 이 질문에 뭔가 우리가 답을 찾아야 되는 것 같아 보이지 않아요? 일단 캔터베리 공주로 갑시다. 예언된 존재 없던 상황이잖아. 결국 십 년 전으로 돌아가라는 거 아니야. 우리가 알고 있던 그 프롤로그.
삼 년이라는 유예기간을 준다는 이 전제 조건을 받아들이는, 받아들이는 상황이 오는 거잖아. 와, 결국엔 다 죽인다는 협박이잖아 이게. 공주도 직감한 거야. 지금 상태로는 못 이긴다는 걸. 일단 하지 않겠다를 한번 선택해 볼게요. 어떻게 되나? 이해하기 힘든 대답? 뭐야? 에이? 헐, 진짜 이렇게 끝나네? 저 이후에 보냈을 거라고? 항상 포탈 타고 가면 되겠다, 여기. 삼 년이라는 약속. 하겠다라고 이제 대답을 합시다. 하지 않겠다라고 했을 땐 그냥 바로 게임 오버였어요. 그래서 포탈을 만들어 놓은 거구나. 이것 때문에.
애당초 구세주가 자기 동포들의 안식을 지키기 위해서 지금 이 제안을 하는 거잖아. 자제부 애들한테 한 소리 듣는데 구세주도 힘든 직업이네. 마음껏 날뛰고 망가뜨려달래. 이 지긋지긋한 루프를. 도대체 얼마나 무수한 반복을 경험을 했길래 이 얘기를 하는 건지 모르겠네요. 아니, 진짜 거짓말하고 그러면 도대체 원래 시나리오의 기사는 얼마나 센 거야? 지금의 해실해실한 가디언이 아니라 애당초 구세주 목을 한 방에 벨 정도로 강력한 거잖아. 물론 챔피언 소드를 다 모아가지고 벤 거긴 하겠지만 동포들의 안식이라는 게 결국에는 자기네들이 살아남는다는 시나리오잖아요. 그거를 한번 바꿔보기 위해서, 그러니까 기존 시나리오를 바꾸기 위해서 미래공주한테 저런 제안을 하는 거지. 그러니까 삼 년이란 기간 동안에 아마 구세주랑 최종적으로 붙는 시나리오가 갈 것 같긴 한데 그 기간 동안에 과연 구세주를 처리할 수 있는 어떤 수단을 스토리상으로 제시할지가 관건이네.